아직도 이 모든 사건을 은폐하려고 하는 조직적인 세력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오늘 민주당의 박선원 의원이 기자회견을 긴급하게 했거든요.
음. 네.
왜 했냐? 국방과학연구소에 보면은 이 무인기, 이 드론 차, 드론을 통제하는 차량이 있습니다. 특수 차량입니다.
음. 네네.
근데 이 특수 차량을 폐기를 하려고 했던 것을 어제, 오늘, 아, 어제 폐기를 하려던 것을 오늘 제보를 받아서 급하게 특검팀에다 이걸 보존 조치해달라라고 기자.
와. 아, 어제 이걸 폐기하려고 그랬대요?
폐기하려고 한 것을, 예, 그것을 본인 어제 제보를 받아가지고 오늘 기자회견을 해가지고 이거 절대 폐기해서는 안 된다.
어제? <gasps>
근데 이 차량이 안면 인식으로 뒷문이 열릴 정도로 특수 차량이고 키로수가 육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음. 어. 근데 그걸 폐기해요?
그걸 폐기할, 그러니까 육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차량을, 예, 드론을 이걸로 이제 통제하는 차량이라고 해요.
새 차네.
그래서 아직도 본인들의 죄를 은폐하려고 하는 조직적인 세력이 있다. 그래서 빨리 다 압수수색 해가지고 관련자들 휴대폰 다 뺏어야 됩니다.
와.
그래가지고 다 포렌식 들어가야 됩니다.
아, 진짜 심각하네. 그 드론.